지혜로운 소비자 생활. 오늘 사회 수업 시간에는 합리적인 소비하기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의 순서는 이 세 가지인데요. 첫째, 선택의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 둘째, 그렇다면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이유. 셋째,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 일은 선택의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인데요. 상황 일을 함께 살펴볼까요? 시나쌤의 용돈은 만 원입니다. 시나쌤은 이 만 원으로 옷도 사고 싶고 엄마 생신 선물도 사고 싶습니다. 하지만 만 원으로는 두 가지 중 하나만 살 수 있기 때문에 선택을 해야 합니다. 이처럼 돈은 충분하지 않은데 우리가 사고 싶은 건 매우 많아서 선택의 문제가 일어납니다. 경제활동에서 선택의 문제가 일어나는 이유는 이러한 자원의 희소성 때문입니다. 자원의 희소성이란 우리가 사고 싶은 건 많은데 가지고 있는 용돈과 가지고 있는 돈이 한정적인 것을 말합니다. 충분하지 않은 것, 한정적인 것을 자원의 희소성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현명한 선택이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해야 하는 이유는 이 두 가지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첫째, 선택하지 못한 것에 대한 후회와 불만족을 줄이고 자신에게 만족감을 갖기 위해서예요. 그리고 두 번째, 자원과 재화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현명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이 기회비용이라는 용어를 알고 있어야 하는데요. 기회비용이란 국어사전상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어떤 자원이나 재화를 이용하여 생산이나 소비를 하였을 경우 다른 것을 생산하거나 소비했다면 얻을 수 있었던 잠재적 이익, 즉 어떤 일을 한 결과 그로 인하여 포기된 이익을 말합니다. 즉 이후의 말을 한번 잘 볼게요. 즉 어떤 일을 한 결과 그로 인해 포기된 이익을 기회비용이라고 한대요. 상황을 한번 살펴볼게요. 박신아 선생님의 용돈은 만 원이었어요. 그 만 원으로 엄마의 생신 선물을 사기로 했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박신아 선생님이 엄마의 생신 선물을 사기로 했을 때 선생님은 무엇을 사는 걸 포기한 거죠?
그래요. 선생님은 예쁜 옷을 사는 걸 포기하고 엄마의 생신 선물을 산 거예요. 그렇다면 만약에 엄마의 생신 선물을 사지 않고 예쁜 옷을 샀을 때 얻었을 기쁨과 만족감, 즉 내가 포기한 만족과 기쁨과 기쁨을, 만족감과 기쁨을 기회비용이라고 해요. 이렇게 현명한 선택이란 기회비용이 적은 것을 말해요. 기회비용이란 선택의 상황에서 내가 포기한 것에서 얻었을 거라고 예상되는 만족감이므로 우리는 포기한 것 말고 내가 선택한 것에서 더 큰 만족감을 얻는 선택을 해야겠죠? 그게 바로 현명한 선택이고, 현명한 선택은 기회비용이 적은 것입니다. 활동 삼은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을 알아볼 건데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을 이렇게 네 가지로 선생님이 요약했어요. 한번 읽어볼게요. 일. 계획을 세워서 돈을 씁니다. 이. 사기 전에 나에게 필요한 물건인지 얼마나 자주 사용할지 고민해 봅니다. 삼. 상품의 가격이나 품질, 할인 정보를 검색합니다. 사. 수입과 지출을 적어두고 일주일 혹은 한 달마다 자신의 소비를 확인하고 반성합니다. 그러면 우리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 첫 번째는 계획을 세워서 돈을 쓰는 거예요. 지금 사진에, 사진에 무엇이 나와 있죠? 사진에 계산기도 보이고 한쪽 손에 종이 같은 걸 들고 있어요. 만약에 우리의 용돈이 만 원이라면 계획하지 않고 소비하면 맛있는 간식을 사는데 만 원을 다 써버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에게는 반드시 사야 하는, 반드시 돈을 써야 하는 것이 있어요. 예를 들면 버스비라던가 어, 점심값이라던가 이렇게 꼭 써야 하는 돈을 먼저 적어두고 남은 돈으로 간식을 살지 저축을 할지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간식에 용돈을 전부 다 쓰는 일은 적어지겠죠? 이렇게 첫 번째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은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사기 전에 나에게 필요한 물건인지 얼마나 자주 사용할지 고민해 보는 겁니다. 만약에 신하쌤이 게임기를 사기 위해 용돈을 오천 원씩 모아서 십만 원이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게임기를 사기 전에 이런 것들을 고민해 볼 수 있을 거예요. 부모님에게 허락을 받았는지, 꼭 필요한 물건인지, 사면 정말로 자주 쓸지 아니면 어디에 박아두고 사용하지 않을지, 또 사면 정말 내가 기쁘고 만족스러울지를 고민하고 물건을 구입하면 충동적으로 구입하는 거를 줄일 수 있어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 세 번째는 상품의 가격이나 품질, 할인 정보를 검색해 보는 거예요. 세상에는 수많은 업체에서 같은 물건을 팔아요. 비슷하거나 같은 물건을. 그렇기 때문에 어, 포털 사이트에 사고 싶은 것을 적고, 만약에 대시 로봇을 사고 싶다면 대시 로봇을 검색창에 적고, 여기에 보면 쇼핑이라는 게 있죠. 통합 쇼핑 있죠. 이 쇼핑을 클릭해 봅니다. 쇼핑을 클릭하면 대시 로봇의 가격을 비교해주는 란이 있어요. 최저가가 나와 있고 쇼핑몰별로 얼마에 파는지도 나와 있어요. 십일 번가는 이 가격에 팔고, 스타컴은 좀 더 비싸게 팔고, 지마켓은 조금 더 비싸게 파는구나. 이렇게 아, 어디서 사면 가장 싸게 살 수 있구나, 이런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걸 사더라도 더 비싸게 주고 살 필요는 없잖아요. 검색을 해서 최저가로 물건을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고려해 볼 게 리뷰인데요. 리뷰라는 건 사람들이 물건을 구매한 이후에 자신의 소감과 후기를 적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 별점을 일 점 줬네요. 이 사람은 같은 물건인데 별점을 오 점 줬죠. 그렇기 때문에 리뷰를 꼼꼼하게 읽어보고 나에게 해당되는 내용인지 고려해서 물건을 사면 합리적인 소비를 할 수 있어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 네 번째는 수입과 지출을 적어두고 일주일 혹은 한 달마다 자신의 소비를 확인하고 반성하는 거예요. 수입과 지출이란 돈이 들어온 것과 돈이 나간 것을 말하는데, 용돈이나 장학금처럼 어, 나에게 들어온 돈을 수입이라고 하고 지출은 내가 쓴 돈을 말해요. 아무리 계획을 세웠더라도 실제로 쓴 돈은 다를 수 있으니까 수입과 지출을 적어두고 확인해서 내 계획과 얼마나 맞게 썼는지를 확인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번 시간에 선생님하고 세 가지를 배웠어요. 먼저 선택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배웠죠. 자원의 희소성 때문에 우리는 제한된 돈으로 사고 싶은 것들 중에서 선택을 해야 한다고 했어요. 어, 선택이 필요한 이유는 자원의 희소성 때문이었다. 두 번째, 현명한 선택을 하는 방법은 기회비용이 적은 것을 선택하는 거였어요. 기회비용이란 내가 포기, 내가 포기한 것에서 얻었을 거라고 예상되는 만족감이었죠. 내가 포기한 것에서 예상되는 만족감은 적은 것을 선택하고 내가 실제로 선택한 것에서는 큰 만족감을 얻어야 현명한 선택이겠죠. 즉, 두 번째 현명한 선택을 하는 방법은 기회비용이 적은 것을 선택한다. 셋째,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이에요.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방법 네 가지를 배웠어요. 첫째, 계획을 해서 소비한다. 두 번째, 내게 필요한 건지 자주 쓸 건지를 고민해본다. 세 번째, 검색을 해서 가격과 품질 등에 대한 정보를 얻는다. 네 번째, 수입과 지출을 기록해서 계획에 맞게 사용했는지 확인한다. 이렇게 오늘 선생님하고 합리적인 소비자가 되는 방법을 배웠어요. 오늘 배운 것들을 잊지 말고 우리도 합리적인 소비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